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며칠 전에 분갈이를 다 했는데 두 아이만 분갈이를 못 해줬거든요. 어, 라탐하고 퍼플 샴페인인데 어, 요 아이들을 오늘 분갈이 해주려고 해요. 좀 잎장이 통통하고 흙이 젖어 있어 가지고 제가 털어놓고 며칠 말렸다가 예, 분갈이 하려고 합니다. 예, 라탐부터 분갈이 할게요. 어, 산토방분, 산토방분, 예, 예뻐요. 여기에다 한번 해볼게요. 휴가토 조금 깔아주고요. 예, 흙 빠지지 말라고 소림마사. 또 며칠 말렸더니 그동안 또 붙어있던 뿌리들이 이렇게 만지면 부서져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, 예전에는 진짜 분갈이 하는 모습 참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분갈이 할 때는 어, 집중하다 보니까 예, 좀 말이 없어지거든요. 그래서 분갈이 하는 모습은 잘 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그래도 이렇게 얼굴이 하나인 아이는 분갈이 하기가 쉬워요. 그래서 또 말이 없어져요. <laughs> 제가 라탐은 처음 키워보는 것 같아요. 어, 창들도 예쁘지만 어, 국민 애들이 저는 더 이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다육이들 보시면 창보다는 예, 국민이들이 더 많아요. 근데 키우기는 창이 좀, 예, 잘 옷 자라지도 않고, 예, 키우기는 창들이 더 쉽죠. 국민이들은 이제 여름 되면은 또 엄청 옷 자라고, 예, 키핑장 같은 데는 어, 시설이 잘 돼 있어가지고 예, 일주일에 한 번씩 가도 예, 건강하게 잘 크는데, 이렇게 집에서 키우면 그 자연이 주는 그런 환경에 따라서 다육이들이 못 자라고 또 햇빛도 부족하고 이러다 보니까 많이 못 자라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크게 키우는 것보다 되도록이면 작게 키우려고 해요. 음, 조금 삐뚤네. 어, 요즘에 연휴가 있어가지고 여행 다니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어, 저는 연휴를 다 쉬지는 못하고요. 예, 오늘 하루만 쉬는데 또 이렇게 하루 쉬면 엄청 바빠요. 그래서 한 주간 동안 못했던 거를 주말에 하려고 하니까 예, 굉장히 바쁘죠. 예, 이렇게 분갈이 했어요. 라탐이에요. 어, 창문을 열어놨더니 소음이 엄청 커요. 이렇게 며칠 말리면 또 이게 이렇게 만지면 부실어져 가지고 이런 걸 다 떼어준답니다. 예전에는 물을 정말 아껴줘가지고 깍지도 많이 생기고 조금 그랬어요. 그런데 요즘에는 어, 물을 잘 챙겨주니까 아직까지는 그런 증상은 없는데, 여름에도 분갈이도 많이 해주고 초보 때는, 예, 요즘에는 그래도 좀 피해요. 봄, 가을에 주로 많이 해주고 어쩔 수 없을 때 예, 여름에 분갈이 해준답니다. 저는 일 년 중에 여름이 제일 힘들어요. 똑같은 방법으로 휴가트 밑에 예, 조금 깔아주고요. 소림마사.
어, 키핑장 있을 때는 흙 비율을 칠 대 삼으로 했어요. 그런데 이제 집으로 데려와서 이제 여름도 보내야 되고 해서 지금 새로 분갈이 하는 아이들은 어, 구 대 일로 흙 배합토를 구 대 일 비율로 해가지고 조금 물을 자주 주더라도 예, 배수가 잘 되고 화분이 빨리 마르게 그런 식으로 배합토를 쓰고 있답니다. 제가 이 퍼플 샴페인은 어, 한 사 년 가까이 키웠어요. 그래서 어, 지금 많이 달궈졌는데 목동이죠. 이 아이가 참 예뻐요. 퍼플 샴페인. 어, 김장김치를 이제 몇 달 먹다 보니까 이제 겉절이도 해 먹고 싶고 또 열무김치도 담아 먹고 싶어갖고 지금 주문해놓고 오늘 그런 김치들을 담아야 되는데 어, 아침에는 생각했다가 또 하다 보면은 또 다육이들 만지느라고 예, 항상 뒤처져 갖고 지치면 또 못하고 넘어가고 예, 요즘 생활이 제 생활이 그렇답니다. 이제 분갈이 해놓고 오늘은 어, 겉절이도 담고 예, 열무도 담고 머릿속으로는 일을 다 했어요. 예, 이제 하다 보면 지쳐서 예, 다음에 다음에 그러면서 한 가지씩 또 건너뛰죠. 예, 퍼플 샴페인 이렇게 분갈이 했어요. 한번 정리하고 난 다음에 또 예, 앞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퍼플 샴페인하고 어, 라탐하고 이렇게 분갈이를 마쳤어요. 그런데 이렇게 요번에 드린 화분들인데 어, 네 개를 구입했거든요. 같이 한번 보여드리려고 꺼내봤어요. 이 아이는 환엽 가르시아. 예, 며칠 전에 분갈이 해가지고 이제 전등 밑에 넣었다가 다시 보여드리려고 뺐습니다. 그리고 퍼플 샴페인, 그리고 라탄, 이 아이는 오렌지 몰로. 예, 이렇게 분갈이 해봤어요. 예, 행복한 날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